단추 나가자. 산책 가자.
단추 산책. 빨리 와.
이거 단 단추 산책 가자. 단추 나가자.
빨리 와.
단추 이리 와. 나가자. 이리 와. 가야, 나가야지. 산책 가야지. 이거 이거.
단추 목줄.
단추 왜 산책을 싫어해? 산책, 어, 왜, 왜 하기 싫어?
가자, 단추.
가자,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어머, 어머, 쟤 왜 그래? 왜 그러지? 단추 삐졌어?
가자, 단추.
왜? 단추야, 산책하니까 좋지. 귀여워. <laughs>
네, 수건.
이게 뭐니, 얼굴에. 단추 닦아줄게.
가자, 비비.
단추 털도 저기 빗질해야겠다. 어. 단추 이리 와. 빗질해야지. 단추! 비비는 다 했어. 빗질 다 했어. 비비는 절로 가 이제. 간식 줄까? 간식 줄게. 아유 이뻐라. 단추 이리 와. 빗질해야지. 기다려. 빗질하고 줄게. 빗질하고. 어? 단추 일로 와. 괜찮아. 단추 이리 와. 단추. 아니, 비비 너 부른 거 아니야. 비비 너 부른 거 아니야. 단추! <laughs> 네가 오니까 단, 비, 단추!
왜?
안 돼. 단추야. 응? 이거 하고 나면 간식, 단추야, 이거 하고 나면 간식 줄 거야. 단추야. 금방 끝나. 비비 너 안 불렀어. 응.
음. 안 아프지? 응. 하나도 안 아프지? 이거 하고 나서 간식 줄게. 비누 해야 되나? 우리 옷을 벗을까요? 어, 어, 어. 단추 한 번만 와줘. 일로, 일로, 일로. 아이고, 이뻐라. 너무, 단추, 이리 와. 어, 아니. 비비 너 부른 거 아니야. 응. 단추. 단추 이리 와. 간식 줄게. 단추, 일로 와. 단추, 일로 와. 단추. 단추, 일로 와.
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저, 저, 저. 금방 끝나요, 금방. 어?
비비는 안 해도 되지?
비비 했어.
응.
비비는 이미 했어.
아, 비비. 단추.
금방 끝나, 단추.
금방 한대.
단추. 단추. 하나도 안 아프지? 간식 줄 거야. 간식 줄게요. 어, 다 됐어, 다 됐어. 어찌, 아, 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여기, 여기. 뭐 묻어서 그러잖아. 단추 앉아. 단추 앉아. 단추 앉아. 앉아. 손. <laughs> 단추 손. 단추 손. 비비도 줄 거야. 잠깐만 기다려. 응. 아유, 이 똥꼬들.